네, 자, 이번에는 운동 후에 이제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할게요. 전신을 조금 쓰실 건데요. 중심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밴드 준비해 주시고, 자, 밴드를 다리에 걸어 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밴드를 머리 뒤쪽에서 잡아 올리실 거예요. 이때 무릎을 살짝 접어서 그대로 가슴 세우면서 당겨주세요. 자, 이번에는 가슴 세운 상태 그대로 상체를 숙이면서 내려갈게요. 거기서 가슴 조금 더 들어 올리고 다리 들어 올린 상태에서 밴드 당겨주세요. 그대로 제자리 주시고 반대쪽 가보도록 할게요. 반대쪽 똑같이 다리에 걸어주시고 밴드를 머리 뒤쪽에서 잡아주세요. 자, 머리 뒤쪽에서 잡으시고 무릎 접어서 가슴 열어서 밴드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실게요. 중심 잡아주시고, 중심 안 잡히시는 분들은 복부에 조금 더 힘을 주신 상태에서 잡으세요. 자, 이번에는 상체 살짝 내려가면서 다리 끌어올려 주시고 가슴도 같이 끌어서 잡아주실게요. 그대로 제자리 와주시고요. 네. 자, 이렇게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밴드를 이용해서 조금 더 스트레칭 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가슴 운동부터 스트레칭까지 다 해봤는데요. 이렇게 가슴 운동을 해주셔야지 예쁜 가슴 라인도 만드시지만 어깨 라인도 같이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쁜 쇄골 라인을 가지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한 시간, 홍주연의 헬스타임. 오늘은 어떤 운동 비법이 숨겨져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